족욕을 하시려고 물을 끓이셨잖아요. 근데 뭐 아파트 사시는 분들이라든가 빌라 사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쑥 이런 거 한번 잘못 돌렸다가 불난 줄 알고 신고당하시고 막 이런 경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행을 하고 싶은데 못 하시는 분들은 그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끓는 물, 이 물에 걸레를 빠셔가지고 청소하시면 돼요. 구석구석 청소하셔가지고 닦으시면 기운 정화하시는 데는 저도 맨날 아침 저녁으로 하니깐요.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저도 일사 나가고 막 이렇게 탁한 기운이 많이 묻어있을 때는 그 물 해가지고 반신욕 하거든요. 저는 반신욕을 해서 기운 정화를 좀 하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거는 뭐 부작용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그 물에 몸을 담그셔가지고 막 몇 시간씩 있으시면 문제가 있겠지만 제가 알려드린 대로 20분, 30분 내에 족욕을 하시거나 반신욕을 하시는 것은 전혀 뭐 부작용이 없죠. 근데 이제 혈압이 높으신 분들, 아니면 혈관이 굉장히 많이 좁아져 계시거나 고지혈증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은 뭐 의사나 뭐 다른 분들한테 상담을 하셔서 반신욕이나 이런 것들 하셔야 되겠죠. 막무가내로 막 이렇게 오랜 시간 막 하시면 안 되고요. 네. 그래서 그 끓는 물에 걸레를 빠셔가지고 구석구석 이렇게 청소를 하시는 것도 기운 정화에는 굉장히 좋고 이미 효과가 입증됐기 때문에, 예, 제갓집이라든가 오시는 분들한테서 이제 효과가 입증됐기 때문에 믿고 하셔도 됩니다.